지금부터는 위에 지정한 대로 이렇게 미리 만들어 놨는데 이런 것을 따라 그대로 한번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 요것은 도형으로 만들었네요. 그죠? 도형으로 만들었고 도형 안에 글자를 넣고 또 오른쪽 버튼 눌러서 개체 속성을 클릭하면 채우기에 그라데이션에서 추락이 들어갔네요. 그죠? 추락. 이렇게. 그리고 글상자는 뭐 가운데 정렬한 거고, 그리고 여백을 줬네요. 그죠? 왼쪽 안쪽 여백을 모두 다 1씩 줬고, 그림자는 지금 주지 않은 상태, 글상자 여백 안쪽 1, 채우기 추락. 선은 선 종류가 없네요. 그죠? 선 종류가 없고, 여백 캡션 없죠. 기존 적용된 거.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임의로 글자처럼 취급됐습니다. 알겠습니다. 먼저 할 일은 요 도형을 입력하기 위해서 입력 버튼 누르시고, 요 글상자를 직접 입력해도 되고 요 도형을 직접 입력해도 되고, 사각형을. 우리는 요 가로 글상자를 사용해서 마우스로 이렇게 알맞게 드래그 했습니다. 그 상태에서 여기 경계에 갖다 놓고 오른쪽 버튼 개체 속성에 가셔서 글자처럼 취급했습니다. 그 다음에 여백은 없었어요. 선은 요거 누르셔서 선 없음 해 주었고, 채우기는 그라데이션에서 추락을 했으며 글상자 다 1이 됐고 그림자는 없게 됐네요. 설정. 안에 글자를 입력하기 위해서 바깥에 클릭해 놓고 지금 선택되어 있는 상태로 글자를 입력 안 되니까 이 선택을 해제하기 위해서 바깥을 클릭해 주세요. 해제됐죠? 다시 안에 클릭해 놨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를 볼까요? 요거는 안에 클릭해서 보니까 함초롱 돋움이 됐네요. 크기는 16이며 요거 진하게 됐어요. 그죠? 함초롱 돋움 크기 16. 여기 클릭했습니다. 먼저 입력해 볼까요? 노인 복지시설 현황 이렇게.
앞에서부터 영역을 지정하고 이렇게 되기 때문에 좀 어렵기 때문에 뒤에서부터 이렇게 앞으로 영역을 지정해 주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요 글꼴이죠. 글꼴을 클릭해서 함초롱 돋움 크기 얼마였나요? 16였나요? 16. 그 다음에 요거죠. 또 진하게도 됐나요? 진하게 해볼까요? 글자색 흰색 이렇게 바깥에 클릭했습니다. 그 다음에 조금 크기를 조절하기 위해서 요거를 약간 조절점이죠? 상하 조절점 약간 내렸습니다. 이렇게 이 정도 했죠. 그 다음에 표 그림에 들어가셔서 표 그림을 보시면 지금 요것을 한 칸, 요거를 두 칸, 세 칸 하면 되겠네요. 그죠? 세 칸. 그리고 요거는 셀 합치기, 요것도 합치기, 합치기, 합치기 됐어요. 줄 간격은 전체 요거를 이게 한 줄이 됐죠. 한 줄. 요 전체 요거를 두 줄로 할까요? 두 줄. 요거를 세 줄, 요거를 네 줄로 합시다. 결국 세 칸에 네 줄. 결국 줄 4 곱하기 3 이런 식으로 해서 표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입력에 이 표가 있습니다. 표를 여기 화살표가 있어요. 화살표부터 이렇게 됐죠. 그죠? 이럴 때는 이렇게 4개, 요거 4줄, 3칸 이렇게 해도 돼요. 그죠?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됩니다. 아닐 때는 삭제하겠습니다. 선택하고 삭제키. 여기서 직접 위로 클릭하시면 아까 얼마였어요? 3 곱하기 4죠. 4 곱하기 3 맞네요. 그죠? 4 곱하기 3 이런 식으로 뭐 만들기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그죠? 그 상태에서 요 두 개를 영역 지정하시고 L 누르시면 키보드에 L이에요. 그럼 셀 테두리 배경 바로 나오네요. 그죠? 셀 테두리 배경 이렇게 나오는데 우리는 요거를 셀을 합치기 합니다. 오른쪽 버튼 합치기 M 누르셔서 다시 오른쪽 버튼 셀 합치기 이렇게. 그 다음에 아래쪽도 똑같이 오른쪽 버튼 셀 합치기. 그 다음에 요거는 한 줄, 두 줄, 요 칸도 한 줄, 두 줄이요. 두 줄이죠. 그죠? 그럼 여기서 이렇게 영역 지정하세요. 각각 두 줄을 나누겠습니다. 오른쪽 버튼 누르셔서 셀 나누기 하셔서 줄수를 각각 두 개, 그죠? 이렇게 하는 뜻이에요.
그 상태에서 자료를 입력하는데 또 뭐냐면 요 안에 색이 채워지기 전에 왼쪽과 오른쪽이 지금 여기 말이에요. 왼쪽과 오른쪽이 없네요. 그죠? 그리고 아래는 두 손은 됐습니다. 그 작업 먼저 할까요? 영역 지정합니다. 오른쪽 버튼 똑같이 셀 테두리 배경 들어가셔서 각 셀마다 적용하는데 선 없음 왼쪽 없애고 오른쪽 없애겠습니다. 설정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 제목만 영역 지정하시고 또 오른쪽 버튼 똑같이 들어가셔서 아래는 이중 테두리 선 선택하시고 아랫부분이니까 요거죠. 요거 선택해주면 아랫부분 이중 테두리 또 배경 들어가셔야죠. 배경색 선택하시고 요거보다 약간 보라색 옅은 보라 60% 하겠습니다. 설정 이렇게 된 거죠. 그 다음에 모든 걸 가운데 정렬하기 위해서 이렇게 영역 지정하시고 여기 위에 있죠? 가운데 정렬. 숫자는 다시 영역 지정하셔서 오른쪽 정렬했어요. 그죠? 이렇게. 그래서 그리고 테두리를 약간 누르셔서 이렇게 아래쪽으로 약간 끌어내리면 좀 늘어났죠. 그래서 여기서 분류 개소, 그 다음에 여기에는 노인 주거 복지시설 시설, 아래쪽은 노인 의료 복지시설 이렇게. 그 다음 아래는 평균, 위쪽 가시면 양로시설, 아래쪽 노인복지주택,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렇게 됐을 경우, 입력했을 경우 이렇게 영역 지정하셔서 오른쪽 버튼 누르셔서 지금 블록 계산식이죠? 블록 평균이죠? 블록 평균 이렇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조절점을 넣기 위해서 다시 영역 지정하셔서 조절점이 아니라 이거 천단위 구분 쉼표 자리점 넣기 됐죠. 이렇게 해서 간단한 표 작성을 배워봤습니다.